힘겹고 버겁게 느껴지면 십자가의 길을 회피하고 싶고 따르고 싶지 않는 마음, 그게 우리 일상 속에서 우리의 체질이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주님의 바윗돌이 아니라 걸림돌로 전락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우리가 주님 나라의 걸림돌이 아닌 정말 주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기초석고가 되기를 주님 소망합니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당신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참여하게 만들어 주시겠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영광을 위하여 가는 길, 영광의 길을 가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길은요, 세상에 보기에는 고통스럽고 괴로운 길처럼 보인다 할지라도요, 이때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무엇인가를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각오로 그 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인생을 정말 영광스럽고 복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속사의 결정적인 순간순간마다, 아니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마다 하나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때로부터 행하실 하나님의 역사들을, 주님의 역사들을, 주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고 그 일에 쓰임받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